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오늘은 탱크 medic으로 테러 박사를 조금 공략하고 유적까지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5탱크 3medic, 그러니까 상륙정 8기에 탱크 5부대와 medic 3부대를 탑승 중인데 이건 바로 직관을 하겠습니다. 테러 박사 먼저 가보겠습니다. 탱크 medic은 일단 상륙할 때 탱크가 한 대당 에너지가 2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제가 15대죠. 15대면은 30 에너지가 들어가겠죠? 네, 30 에너지가 들어가고 여기 앞쪽에 강화대포 있었네요. 네, 강화대포나 대포류 무기의 탱크는 조금 약합니다. 일단 상륙정에 탑승할 수 있는 대수가 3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방 데미지가 강한 대포류 무기들을 맞으면 손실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미리 사전에 제거하고 갈 수 있으면 제거하고 가는 게 좋겠죠. 자, 요렇게 제거해주고, 그리고 화탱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지뢰를 밟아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 탱크 같은 경우는 강화 지뢰를 밟으면 조금 위험합니다. 강화 지뢰를 밟았을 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미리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대포류 무기 맞으니까 얘가 빨갛게 체력이 떨어졌죠? 네, 기관포나 화염방사기, 박격, 로켓 발사기 이런 무기들은 좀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체력이 강한 편이고, 그리고 medic이 어느 정도 회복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가 아니라 지금 저는 max 레벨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회복을 시켜주는데, 이렇게 한방 데미지가 강한 대포류 무기, 지금 대포 이거 max 레벨 대포로 보이는데 맞고 지금 한 대 터졌죠? 네, 이런 식으로 medic이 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데미지를 주는 방어 타워를 맞으면 조금 위험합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상당히 데미지가 빨리 팍팍 들어가죠? 한 대 더 터지겠네요. 두 방에 한 대씩 터지는 거 보셨죠 지금? 굉장히 강력합니다, 대포류 무기가. 그래서 탱크 같은 경우는 일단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 있게 미리 사전에 강화 대포나 대포, 둠캐논 같은 그런 무기가 있으면 사전에 조금 제거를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6스테이지는 정리가 됐네요. 탱크 3대나 터졌어요. 자, 바로 직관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자, 7스테이지입니다. 7스테이지 우측이나 좌측으로 가면 되는데 우측으로 갈게요. 자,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 대포류나 강화대포류 무기를 조금 제거를 하고 가겠습니다. 얘네가 맞으면은 얘네는 좀 레벨이 낮아 보이지만 맞으면 그래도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니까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조금 제거를 하고, 여기 앞에 지금 로켓 발사기가 있는데 탱크 같은 경우는 로켓 발사기 맞아도 괜찮습니다. 네, 체력이 강한 편이고, 그리고 말씀드렸듯 medic이 어느 정도 힐을 계속 해주기 때문에 이런 거 맞아도 요 정도 데미지는 금방 회복을 합니다.
자, 그리고 보초탑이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보초탑이 레벨이 높은 보초탑 같은 경우는 탱크는 맞아도 상관없어요. 탱크는 맞아도 상관없는데 medic은 맞으면은 죽습니다. medic은 1.4로 해서 이렇게 몇 대 맞으면 죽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감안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항상 탱크가 앞장서서 가고 medic이 뒤에서 따라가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놔야지 플레이하기가 좀 더 용이합니다. 런처에 가끔씩 medic들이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 멀리서 쏘는 런처들 맞고 자기네들끼리 회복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연막으로 medic들을 샥 가려주세요. 그러면은 지금 조금 위험합니다. 조금 위험해서 지금 얘기를 하면서 하다가 망할 뻔했네요. 네, 연막으로 살짝 가려주면 런처가 이제 타겟이 사라지기 때문에 공격을 안 합니다. 그러면 medic들이 자기네들끼리 힐링을 하다가 HP가 딱 다 회복되는 순간 탱크한테로 막 따라갑니다. Medic은 섬광탄이나 이런 거에 따라가지 않고 가까이 있는 이런 그 피가 떨어진, HP가 떨어진 유닛을 치료하는 그런 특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되면은 위험하니까 연막으로 싹 가려줍니다. Medic을. 이러면 프리 딜이네요. 지금 제가 지금 좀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말이 좀 버벅댔는데 그 부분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6, 7 스테이지는 간단하게 끝이 나네요. 오늘 탱크 medic으로는. Full up 탱크 medic이라서 조금 쉽게 끝나는데 원래 제가 생각하는 가장 쉽게 테러박사를 공략할 수 있는 조합은 탱크 medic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탱크 medic이 업그레이드만 잘 돼 있으면 테러박사 공략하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이제 유저기지를 한번 공략해 볼 건데 지금 지도에 유저기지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제가 탱크 medic으로는 최근에 공격을 별로 안 해봤는데 유저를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65 있는데 요분 한번 볼까요? 어우, 아이스 석상 많네요. 아이스 석상이 많고 일단 프로토타입 무기가 없네요. 어우, 근데 대포가 HP가 엄청 세네요. 네, HP가 엄청 세서 사전에 제거하고 가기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요분 한번 가볼까요? 일단 프로토타입 무기가 없는 게 조금 그래도 성공할 확률이 있겠죠? 자, 단순히 밀지 말고 이런 경우는 일단 에너지를 탱크가 내릴 에너지 30이랑 그리고 약간 이동을 할 에너지 정도만 남겨놓고 포격을 좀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좀 포격해서 제거하고, 자, 그리고 이쪽도 여기 붙어 있나요? 네, 붙어 있는 거 있으면 이런 거 포격해서 제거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으면, 네, 안에 붙어 있네요. 제거되나요? 아, 안 되네요. 한 방 더. 자, 요 정도만 포격해서 일단 강화대포 2개 정도 잡아주고, 자, 그리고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쭉 밀지 말고 여기 앞쪽에 있는 지금 방어타워는 살짝 무시하고 옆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벽을 타고 가면은 뭐 보초탑이 좀 사거리가 있어서 맞을지 모르겠지만 맞아도 이 정도는 충분히 버팁니다. 아, 지금 고개만 까딱까딱하고 못 때리네요. 아, medic들 맞으면 안 되는데? 얘네 또 자기네들끼리 치료해줘도. 아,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얘들아. 쫓아가, 쫓아가야 돼 니들. 거기 있으면 안 돼. 네. 자, 요렇게 이제 런처들 공격을 탱크가 맞아주면 이제 medic들은 따라가죠, 착하게. 네. 라줌에 이런 조합으로 운용할 때 요런 식으로 침투하는 경우 있거든요. 일단 앞쪽에 있는 소총수를 좀 HP를 줄여갖고 앞장서서 가면은 좀 피가 줄면은 medic들이 쫓아가니까 그 점을 이용해서 라줌에 침투를 하는 그런 전략도 있습니다. 자, 라줌에는 좀 더 연습을 해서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라줌에를 많이 안 써봐서 오늘은 탱크 medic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조금 위험해지니까 쇼를 좀 쳐놓고, 네, 쇼를 좀 쳐서 여기 대포랑 강화대포 같이 묶여 있으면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여기 한 방 더 쇽 해주면 네, 잘 묶였죠. 자, 그리고 여기 강화대포까지 잡으면 여기 이제 아래쪽에 지금 충격포가 계속 날라오는데 귀찮네요. 네, 여기도 한 방 해주고, 자, 여기 충격포를 제거를 해볼까요? 여기 충격포. 네, 충격포를 제거를 해버리겠습니다. 포격으로 샥 잡아버리겠습니다. 아, 지금 근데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여기 강화대포를 포격할 걸 그랬네요. 아, 지금 한 대 터졌어요. 아, 지금 조금 플레이가 계산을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 대 더 터졌어요. 한 대 더 터졌고, 여기 강화대포 잡으면 네, 일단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살짝 도망을 가겠습니다. 네, 센 애들이랑 붙어서 좋을 거 없잖아요. 강한 애들은 피해서 이길 수 있는 방어 타워랑 탱크랑 붙여놔야죠. 어우, 지금 이런 경우요. 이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런처가 자꾸 medic을 때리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치료해주고 있는데, 요럴 때 연막 하나 딱 해주면 이제 타겟이 바뀌죠. 네, 그러면서 medic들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됩니다. 지금 근데 여기 에너지가 조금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에너지가 11 정도만 있으면 여기 충격포를 포격해서 제거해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지금 조금 쉽게 그래도 공략을 했습니다. 프로토타입 무기가 없으면 아무래도 공략이 좀 더 쉽습니다. 네, 탱크 medic으로 제가 지금 62렙인가 그렇거든요. 62렙인가 그런데 65렙 분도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자, 탱크 medic 죽은 거, 어우, rank up. 네, rank up 됐네요. 준장 2 진급. 네, rank up. Rank up 되면 보상 늘죠? 자, 이것도 직관해주고 한 군데만 더 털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프로토타입 무기도 있고 아이스 석상도 있고 네, 나이스 석상이 아까 분보다는 많이 없죠. 요분 한번 가볼까요? 이분 같은 경우 이쪽을 무시하고 가도 될 것 같거든요. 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이거 뭐죠? 이거. 네, 증폭기가 있으면 공격력이 굉장히 세지니까 이런 부분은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여기 충격탄이랑 여기 앞쪽에 있는 강화대포 요거만 잡으면 일단은 프리 딜이 나오지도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자, 여기도 조금 제거를 해주고, 네, 에너지를 30 정도만 남겨놓고 그냥 딱 정면으로 갈 거라서 이번에는 포격을 조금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충격탄까지 터지면, 아, 네, 됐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자, 그리고 살짝 이번에는 크리터로 먼저 어그로를 끌면서 여기 앞쪽에 강화지뢰까지 제거해주는 요런 거 괜찮죠? 자, 이러면은 지금 대포 하나 잡아주면 여기 이쪽에 갈 때, 네, 좀 맞아도 상관없죠, 이런 방어 타워는. 네, 그리고 여기 대포 잡으러 갈 때 쇼 한 방. 아, 강화대포 있었어. 강화대포. 바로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터지면 안 돼. 아우, 위험했죠? 네, 위험했습니다, 방금. 네, 이렇게 빠져주고, 네, 취약한 부분만 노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메딕들이 좀 데미지를 많이 입네요. Medikit 한 방 써줄까요? 메딕 한 기 죽었어요. 나의 메딕. 아, 강화지뢰. 네, 보시면은 강화지뢰 밟고 피가 엄청 주는 거 보셨죠? 네, 아, 여기 충격포가 조금 위치가, 네, 애매하네요. 아, 탱크 한 대 터졌고요. 아, 여기 지금 증폭기 때문에 여기 보초탑이 공격력이 엄청 세네요. 자, 여기를 이렇게 묶어주고 여기로 조금 더 가겠습니다. 여기 조금 더 가면은 방어타워 더 부수면은 여기 충격포만 부수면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충격포 잡았죠? 자, 이러면 깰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깼어요. 아, 네, 손실은 좀 발생했네요. 네, 저는 뭐 지금 손실을 크게 신경 쓰고 플레이한 게 아니라서 무손실로 깨면 더 좋지만 일단은 공략을 하는데 의의를 두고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유저분도 공략을 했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강화대포, 대포, 둠캐논, 강화지뢰 요렇게 좀 한방 데미지가 큰 방어타워나 지뢰 같은 경우 탱크 메딕으로 플레이할 때 상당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런 부분을 사전에 제거하고 플레이를 하면 괜찮습니다. 하나 정도만 더 공격해 볼까요? 네, 부대 직관을 해주고, 자, 이분은 64렙인 분인데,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생성기가 없고 여기 증폭기 있고 파이어팟이 있네요. 네, 요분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증폭기의 영향을 받는 방어 타워들은 공격력이 훨씬 세기 때문에 한 방 맞으면 탱크가 터집니다. 네, 한번 실험해 볼게요, 그것도. 네, 일단 방어 타워 제거하고 요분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증폭기 있는 거는 한 방에 터진다는 걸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탱크가 강화대포 한 방에 터져버립니다.
자, 일단 여기만 좀 제거를 하고 다른 방어 타워도 조금 제거를 하면 좋겠죠. 그래야지 정확한 테스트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제거를 해주고, 자, 탱크 메딕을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테스트예요, 약간. 자, 보시면은 한 방에, 어우, 한 방에 터졌어요. 한 방에. 보셨죠? 한 방에 탱크가 터집니다. 네, 증폭기가 있으면 거기에서 날라오는 공격들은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제가 에너지를 다 써갖고 단순히 밀고 있는데, 네, 요런 식의 플레이는 좋지 않습니다. 네, 원래 여기 앞쪽에 있는 강화대포를 부수는 게 맞았는데, 자, 테스트를 위해서 일단 다른 방어 타워를 제거하고 강화대포 한 방이 증폭기를 만나면 얼마나 강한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런 테스트는 실전에서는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공략을 해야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쭉 밀어도 이분 아이스 석상이 없으니까 확실히 조금 쉬운 게 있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전투적 에너지가 좀 석상을 공격적으로 해놨기 때문에 약간 파우더 쓰신 거랑 비슷한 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네, 아이스 석상이 한 3, 4개 있고 공격 석상이 좀 적으신 분들 같으면 파이어팍 굉장히 세죠? 네, 석상이 저랑 좀 배치가 다르게 좀 약간 수비적으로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요 공격 석상이랑 전투적 에너지가 약간은 파우더 하셨을 때랑 비슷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탱크 메딕 전략을 좀 사용하려면 아무래도 근데 상륙할 때 에너지가 들어가는 유닛이다 보니까 조금은 그래도 전투적 에너지가 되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성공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는 아이스 석상을 막 4개 놓고 한 적도 있고 한데 4개, 5개 막 이렇게 놓고 플레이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탱크 메딕을 쓰긴 썼어요. 근데 확실히 지금보다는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웠죠? 어렵습니다. 에너지가 확실히 돼야지 공격하는 데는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탱크 메딕을 활용해서 테러 박사와 유저기지를 공략을 해봤는데요. 네, 제가 좀 정신이 지금 없는 상태여갖고 약간 플레이가 좀 매끄럽지 못하고 말실수가 조금 있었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